아, 누구야?
어, 미안해요. 사람 있는지 몰랐어요.
아, 뭐해요, 이 시간에?
인화할 게 좀 있어서.
지금요? 아, 차가 끊겨서 첫차 때면 가려고요.
필름만 찾아서 암실로 갈 거니까 더 자요.
같이 해도 돼요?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 사진이 나와요?
인화 안 해봤어요?
네. 나 여기 동아리방에 신입생 환영회 이후로 처음 와봐요.
사진 동아리 왜 들어왔어요?
영진 오빠 꼬시려고요. 왜 찾는지는 안 물어봐요?
둘만의 사정이 있겠죠?
생각보다 시시하더라고요. 집착 쩔고. 응? 완전 마법사 같네. 근데 왜 이 새벽에 이걸 하고 있어요?
조용해서요. 일출도 볼 수 있고.
이름이 뭐예요? 환영회 때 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서.
박성준이요.
성준. 나는 이현아예요. 이미 영진 오빠가 미친년이라고 하도 욕해서 뭐 알 수도 있겠지만. 부정 안 해요?
팩트니까요.
대박. 왜 이 시간에 하는지 알겠네. 내가 꼬시면 넘어올래요?
아니요.
왜요?
복잡하게 얽히는 거 딱 질색이에요. 그리고 그쪽은 내 타입 아니에요.
그럼 그쪽 타입은 어떤 타입인데요?
마음이 하나인 사람.
나도 마음 하나예요. 아, 자주 바뀌어서 그렇지.
속단하지 마요. 내가 그쪽 타입일 수도 있어요. 농구 잘하네요. 또 봐요.
야, 뭐야?
New target?
아직은 아니야. Last target?
응? Last target?
한 남자에 정착하기엔 아직 내 피가 너무 뜨겁고 마지막 종착지로 찍어뒀어.
가지가지 한다. 어, 아무리 놀아도 그게 네 맘대로 되냐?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보자고. 다신 오빠한테 이런 모습 보이기 싫었는데 쪽팔려 미치겠다. 이렇게 바닥까지 보이고 마는 건가?
네?
아니야.
뭐가 아닌데?
아니라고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뭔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뭐냐고!
회사야. 들어가서 얘기하자.
자기 참 대단하다. 이 와중에도 참 이성적이네.
내가 설명할게. 빚이 좀 생겼어. 엄마 사업이 망했거든. 그래서 일이 좀 귀찮게 됐어. 여러모로.
대체 언제?
좀 됐어. 사실 그래서 복직한 거야. 돈이 좀 필요해져서.
왜 말 안 했어?
말 꼭 해야 하나? 내가 여러모로 바닥을 치니까 잠시 돌았었나 봐.
퇴근 안 했어?
상품전 샘플 물량이야. 미리 확인 좀 하느라. 가, 그럼.
네, 부장님. 아, 그건 제가 서류를 봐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십 분 뒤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현아야.
절차대로 처리해. 잘려도 할 말 없어.
협조전 상신 취소해. 상신 기록 지우고. 어차피 기록까지 남기면서 끝까지 가진 못했을 거야. 너 똑똑한 애니까.
글쎄, 나도 이제 나를 잘 못 믿겠네. 다신 오빠한테 이런 모습 보이기 싫었는데 쪽팔려 미치겠다. 이렇게 바닥까지 보이고 마는 건가?
내가 너한테 그렇게 형편없는 친구였니? 그렇게 힘들면서 아무 말도 안 할 만큼.
넌 네가 주인공이어야 되는 거지? 네가 다 알아야 되고 도움 줘야 하고 사람들이 다 널 좋아해야 하고 그래야 되는 거지? 피곤하다. 미안하지만 그런 거 받아줄 여력이 지금 나한테는 없어. 그래서 말 안 한 거고. 그런 넌 아까 무슨 생각한 건데? 내가 성준 오빠랑 바람이라도 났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너 자신한테 물어봐. 너야말로 날 믿는지. 들어가 봐. 나도 엉망이라 좋은 말은 못했어.
가자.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
지금?
먼저 자.
끝났어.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니야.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내가 성준 오빠랑 바람이라도 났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결제 라인 급할 때만 참고해요. 알죠? 보안팀에 아이디 공유 걸리면 징계니까 여기 화분 밑에 숨겨두고 우리 팀 사람들만 공유하는 겁니다.
문자 보낸 컴퓨터 사용자가 나정선으로 나와.
백화점마다 리빙감 매출이 급증하는 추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번에 프리미엄 인테리어 브랜드와 콜라보로 VIP 대상 마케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요즘 브이아이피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인테리어 디자이너 딱 모셔서 인테리어 트렌드 클래스 진행하고 그 각 매장의 목표에 확 할당해서 연말 컨시어지 매니저 평가에 반영하라는 게 전무님 의견이죠.
컨시어지 매니저의 역할은 각 매장 VIP 관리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특정 상품에 대한 판매량을 할당하면 매니저들 반발이 심할 텐데요. 그리고 매니저 관리는 전담팀 주관입니다. 마케팅팀에서는 평가 권한이 없으실 텐데요.
그래서 전무님 특별 지시가 있지 않았나. 그리고 요즘 같은 때 그렇게 우아만 떨면서 이래서 되겠어? 공격적 영업을 해야지.
브이아이피들의 성향을 고려...
알겠습니다. 해당 사항 검토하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나 차장만 믿어. 그래, 나 차장 말이 좀 통하잖아. 이게 다 회사 살리자고 하는 거지 우리 좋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
네, 조율해 볼게요.
거절하시죠. 이런 식으로 상의도 없이 멋대로 들어와서 평가까지 관여하겠다는 건 앞으로도 전담팀 일에 작정하고 개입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들어주기 시작하면 나중엔 자기네 수족처럼 부리려고 할 거예요.
하전무님 직접 지시건이에요. 바로 거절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이번 행사는 마케팅팀 의견을 모두 수용하는 게 어떨까요? 하전무님 지시사항이라 저희 쪽에선 다른 조건을 내걸어도 설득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다 당하죠. 세게 나갈 땐 세게 나가야 되는데.
이 과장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하는 거는 좋지만 예의를 좀 갖춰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죄송합니다.
형이 모처럼 머리 좀 썼네. 어떻게 우리 쪽으로 유리하게 가져올 방법 없겠나?
매니저 전체 미팅 날 인테리어 클래스 진행은 마케팅팀이랑 같이 준비하기로 했으니까 미나 씨가 맡아줘요. 유리 씨가 백업해주고요.
네. 네. 영준이 모레 소풍인데 도시락 챙겨줘야 하는 거 알지?
네, 이러지 말고 집에 와라. 응?
재료랑 만드는 법 보내줄 테니까 잊지 말고 싸줘. 처음부터 캐릭터 모양 내기 쉽지 않으니까 미리 연습해보고.
아 몰라, 나 안 싸줄 거야. 그렇게 걱정되면 네가 챙기면 되잖아.
너 진짜 이게 다 장난 같구나. 이 자식이기도 해. 매번 내가 있으니까 이번에 네가 챙겨.
하, 진짜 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진짜.
안 본 새 얼굴이 반쪽이 됐네. 정선이가 자네 밥도 제대로 안 챙겨 먹이는 거야?
아니에요. 요즘 일이 바빠서요.
<laughs> 그래도 그 인물 어디 안 가네. <laughs> 애는 아직 없고?
네.
그래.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애 있으면 뭐래. 나 봐. 자식 있다고 걔가 나 사람 취급이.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재혼하고 대전에 계신다고 들었는데.
아휴, 내가 그 인간 때문에 못 살아. 이제 겨우 땅에 발붙이고 사나 했는데 그놈의 사업병이 도져서. 그렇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자네한테 할 말이 있는데.